안녕하세요. 런싸커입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은 축구 리턴볼 연습 밴드입니다. 일단 가격대도 저렴하고 해서 한번 테스트 겸 괜찮으면 초보자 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공이랑 리턴볼을 결합하는 과정이 생각보다 힘들고 시간이 걸렸습니다. 허리 밴드는 몸무게 팔십오 킬로그램이 넘어가시면 착용이 힘드실 것 같아요. 밴드가 늘어나긴 하지만 그 이상은 작습니다. 지금 소개해드리는 제품뿐 아니라 타사 제품도 허리 밴드가 크게 나온 제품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착용하시려면 살을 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밴드는 길이 조절이 다양하게 가능해 원하시는 길이로 조절 후 컨트롤 연습이 가능합니다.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리프팅 패스 킥 컨트롤 연습이 됩니다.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좋더라고요. 아쉬운 점은 저 밴드줄이 발에 걸리는 현상이 일어납니다. 착용하기 전에는 공을 차면 공이 빠져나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강했습니다. 신축성이랑 벨크로 접착력을 상당히 강했습니다. 기대 이상으로 초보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착용해본 결과 느낀 점을 총평해드리겠습니다. 가성비 대비 효과가 크다. 신축성 벨크로 접착력 강해서 슈팅도 가능하다. 부피가 작아 가지고 다니기 편하다. 단점은 첫 번째, 공이랑 연결하는 게 힘들다. 두 번째, 공이랑 연결되어 있는 밴드가 발에 걸리는 현상이 일어난다. 이상으로 축구 연습 리턴볼 리뷰 영상이었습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